자, 1부에서 배웠던 관점을 바탕으로 똑같이 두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고, 일단 먼저 풀 거는 작년 구모 30번이야. 자, 한번 봅시다. 일단은 문제는 읽었다고 가정을 하고 바로 풀이부터 들어갈게. 일단은 지금 구하는 게 마이너스 7 곱하기 S prime 4분의 파이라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주게 되냐? 먼저 S세타를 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 괜찮아? 근데 해보면 알겠지만 이거 세타로 구하기가 진짜 만만치가 않아. 그러니까 일단은 기하적 성질을 쓰기 위해서 원의 중심을 잡고 P를 연결하는 것까지는 생각했을 거야. 그러면 길이들을 표시했을 때 이 길이는 1이고 이 길이는 4고 여기는 반지름이니까 5가 되지. 그러니까 지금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가 원의 중심인 상황이야. 그리고 나면 우리가 이 초록 색깔 S세타를 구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 길이던 이 길이던 둘 중 하나를 구해야 되는데, 그나마 내가 요 길이를 알파라고 둔다면 알파를 세타로 표현할 수가 있게 돼. 이 부분이 중요해. 다시 알파를 세타로 표현할 수가 있게 돼. 즉 여기서 아까 내가 개념 설명할 때 했었던 알파와 세타에 대한 관계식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나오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되나? 그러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무슨 생각을 하면 되냐면, 굳이 우리가 복잡하게 알파는 몇 세타로 표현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이거 실제로 해보면은 근의 공식을 써야 되기 때문에 너무 귀찮아. 근의 공식을 쓰고 나서도 루트를 합성함수 미분법을 해야 되므로 너무 복잡하거든. 그러므로 우리는 그냥 음함수 미분법을 활용할 거고, 그 이유는 S세타가 알파와 세타로 구성된 식이라서 그래. 이거 우리 너무 익숙한 형태지. 내가 아까 1부에서 이런 형태를 어떻게 다루는지 진짜 자세히 다뤘으니까 이제 이 문제도 똑같이 풀면 끝인 거야. 이제 풀이 끝이라고 하면 사실 조금 불친절하게 느낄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식을 좀 써볼게. 자, 일단은 1번식부터 써볼까? 요거를 1번, 요걸 2번식이라고 했을 때 1번식부터 한번 다시 써볼게. 그러면 우리가 세타랑 알파를 자유롭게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일단 여기 넓이부터 구한다 생각해볼까? 하얀색으로 색칠한 거. 하얀색으로 색칠한 이 직각삼각형의 밑변하고 높이를 그냥 구해볼게. 뭐 2분의 1 AB 사인 세타를 활용해도 좋은데 어차피 똑같은 소리니까 요 아래 밑변을 구한다고 하면 어떻게 구하면 되지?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알파 코사인 세타인 거 이해되니? 요 정도는 이해할 수 있어야 돼. 자세한 설명은 생략할게. 그리고 이제 요 높이는 똑같은 원리로 알파 사인 세타가 되므로 우리 S세타는 2분의 1 알파 제곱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인데, 우리 덧셈 정리의 역과정을 이용해주면 4분의 1 알파 제곱 사인 2세타로 쓸 수 있게 돼. 괜찮아? 그러니까 우리가 사인 2세타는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정도는 암기를 하고 있어야 돼. 자, 그리고 나서 알파와 세타에 대한 관계식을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쓸 건데, 자, 음함수 미분법을 활용하려면 코사인 법칙을 코사인 세타는 2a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빼기 c제곱으로 쓰는 것보다 25는 알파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2알파 코사인 세타로 쓰는 게 좀 더 뭐하다? 미분할 때 편하겠지. 괜찮아? 여기까지 했으면 자, 우리 구하는 거 체크해보자. S prime 4분의 파이, 즉 세타가 4분의 파이일 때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 아, 그럼 S prime 4분의 파이라는 건 세타가 4분의 파이일 때를 구하면 되는 거고, 1부에서 했던 내용에 따르면 세타가 4분의 파이도록 하는 뭘 구해서 알파를 구하면 돼. 실제로 세타는 4분의 파이를 2번 식에 대입하면 되지. 우리 1부 설명할 때도 세타랑 알파 혹은 알파랑 t를 구할 때는 두 번째 식에 대입을 해서, 이때 두 번째 식이 의미하는 게 뭐야? 알파와 세타에 대한 관계식에 대입을 하게 되면 당연히 알파가 나오겠지. 실제로 계산 한번 해볼까? 식 정리 넣어서 정리해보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2가 아니라 그냥 루트 2 알파 되네, 그치? 그리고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24는 0인데, 이런 거 이제 인수분해 못하는 친구들 가끔 있는데 억지로 인수분해하려고 생각을 한번 잘 해보면 일단 루트 2가 나와야 되잖아. 그럼 24를 루트 2 루트 2는 기본적으로 쪼개질 거고, 루트 2 곱하기 루트 2가 지금 2니까 24를 만들려면, 그냥 곱해서 24가 되려면 지금 12가 더 필요해. 그래야 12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24가 되는 거고, 12를 쪼개는 경우에서 생각해보면 1, 12, 2, 6, 3, 4 정도인데 뭐겠어? 3, 4로 쪼개게 되면 딱 인수분해가 되잖아. 그러므로 알파 플러스 3루트 2 곱하기 알파 빼기 4루트 2는 0이 되는 거고, 따라서 알파는 4루트 2가 되는 건데, 뭐 지금 이 계산이 중요한 건 아니지. 아무튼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이 세타랑 알파를 어디에 대입하자? 요 1번식하고 이 2번식을 둘 다 음함수 미분해버려. 그러니까 요 1번식은 요거는 요거다를 음함수 미분법 하면 되는 거고, 2번식은 뭐 음함수 미분하면 상수항은 날아갈 거고, 그럼 자연스럽게 d알파 d세타를 구할 수 있겠지. 그러면 이 문제는 끝. 한번 직접 풀어봐. 설명은 여기까지 할게. 혹시 모르겠으면 댓글 남겨주고. 자, 그 다음 이번에는 가영 시절 30번 문제인데, 내가 지금까지 했던 똑같은 과정으로 이 문제를 풀어볼 건데, 이 문제에서 어려운 점이라고 한다면 이 문제를 봤을 때 음함수 미분법을 떠올리는 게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해.
자, 일단은 요 y는 t세제곱 ln x 빼기 t와 y는 2 곱하기 e의 x-a승을 대략적으로 한번 그려볼게. 괜찮아? 대략적으로 한번 그려볼 건데 일단은 요 y는 t세제곱 ln x 빼기 t를 그리는 과정에서 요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 그래프를 그릴 때는 t가 뭘까? 상수고 x가 변수야. 그러니까 x축, y축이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내가 저 함수를 그린다라고 친다면 x는 t가 지금 로그 함수니까 x는 t가 점근선이 되는 거고 이때 t가 양수니까 오른쪽에 표시하면 되겠지. 그리고 어차피 t는 양수이므로 지금 식이 y는 t세제곱 ln x 빼기 t면 다시 언급하자면 지금 x는 t가 점근선, 어차피 얘는 양수니까 개형에 별로 영향을 안 줄 거고 그리고 정점은 t 더하기 1,0을 지나면서 증가함수일 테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지. 굳이 표시할 필요는 없지만 여기가 t 더하기 1이라는 소리야. 그리고 나서 이제 지수함수를 그릴 건데 저 지수함수도 a를 그냥 상수 취급해버리면 되고 그러면 지금 이 로그 함수와 한 점에서 만나려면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된다라는 거지. 즉 여기가 뭐가 돼야 된다? 접점이 돼야 된다. 자, 우리 어떤 두 함수 f와 g가, 그러니까 이걸 내가 f, 이걸 g라고 한다면 두 함수 f와 g가 한 점에서 접한다라는 조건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식을 쓸까? 그렇지. 접점의 x좌표를 일단은 알파라고 둬볼게. 왜냐하면 이미 t는 있으니까 t라 두면 헷갈리겠지? 그래서 접점의 x좌표를 알파라고 둘 거고 그러면 우린 이때 식을 두 개 쓸 수 있어. 접한다라는 건 첫 번째로 함수값이 같아야지. 즉 알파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뭐여야 된다? 같아야 된다. 근데 여기서 a를 ft라고 했으니까 그냥 미지수를 줄이기 위해 그냥 바로 ft라고 써줄게. 괜찮지? 자, 그리고 뭐도 같아야 된다? 미분 계수도 같아야 되니까. 왜냐면 접한다라는 건 함수값하고 미분계수가 동시에 이 점 알파에서 같아야 접하는 거잖아. 그러면 우리는 y'을, 즉 정확히는 f'하고 g'을 각각 구해야 되는데 물론 착각하면 안 되는 거, 내가 이렇게 f 잡은 건 설명을 위해서 f, g를 잡은 것 뿐이지 실제 문제 f랑은 다른 f야. 알겠지? 그래서 혹시 헷갈리면 그냥 y'을 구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일단 t 세제곱 ln x 빼기 t를 미분할 건데, 자, 여기서 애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여기서는 지금 t를 상수 취급할 거고 이 식에서는 t를 변수 취급할 건데 그 부분이 조금 어려울 거야. 한번 잘 고민해봐봐. 왜 지금 여기서는 t를 상수 취급하고 좀 이따 얘를 미분할 때, 정확히는 음함수 미분할 때는 t를 변수 취급할 수밖에 없는지. 자, 아무튼 그래서 위에 거를 먼저 그냥 미분하게 되면 x만 변수이기 때문에 ln x 빼기 t만 미분하면 되는 거고, 따라서 x 빼기 t분의 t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이게 이 로그식을 미분한 거고, 그 다음 이 지수식을 미분해보면 y prime은 이거는 2의 x 빼기 a승인 거지. 얘도 왜 a가 상수인지 잘 고민해봐봐. 자, 그러면 얘네 둘 식에서 뭘 대입해야 돼? x 자리에? 그치, 알파 대입하는 게 하려던 거잖아. 알파를 대입해서 미분계수가 같다라는 식을 쓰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되니? 자, 그럼 봐봐. 지금 우리 이 두 식을 보면 무슨 생각이 떠오르냐면, 일단 이 문제가 그래도 조금 난이도가 있는 이유는 ft는 얼마의 형태로 정리되지 않아서 조금 어려운 거고, 그렇지만 음함수의 미분법을 써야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유는 미지수가 알파와 t 두 개인데 식도 두 개니까 둘이 연립하는 동시에 미분했을 때 d알파 dt를 구하기 수월하겠다라는 생각. 플러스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f' 3분의 1이니까 어찌됐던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이 식을 미분하는 방법밖에는 없다라는 거야. 자, 그러므로 일단은 두 식을 미분을 할 건데 이대로 미분하는 건 그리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고, 일단 두 식을 간략화 시킬 거야. 자, 두 식을 나누는 게 좋겠어? 빼는 게 좋겠어? 더하는 게 좋겠어? 곱하는 게 좋겠어? 그치? 지금 오른쪽 우변이 같잖아. 그러니까 두 식을 나눈다. 혹은 그냥 얘랑 얘랑 같다라고 식을 쓰면 되는 거지. 아, 근데 내가 처음에 이거 식을 잘못 썼네. 그치? 이게 t세제곱이지, 그치? 자, 아무튼 요 식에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 지금 뭐가 나오냐면 알파 빼기 t에 ln 알파 빼기 t는 1이 나오는데, 자, 이러면 우리 이거 보고 반가워해야 돼. 우리 기존에 풀었던 이 문제도 알파와 세타로 구성된 S세타의 식이 하나 있고 알파와 세타에 대한 관계식이 또 하나 있으면 이 두 개만으로 문제가 풀렸어. 자, 그리고 지금 이 문제도 ft는 t와 알파에 대한 식이 아니라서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ft가 들어간 알파 t에 대한 식 하나, 그리고 알파와 t의 관계식 하나, 이렇게 총 1번식하고 2번식이 완성이 됐으므로 이 문제는 음함수의 미분법으로 풀릴 거야. 그리고 알파와 t는 잘 생각을 해보면 t가 변한다라는 것 자체가 이 함수의 개형이 이렇게 변하는 건데, 그렇게 되면 당연히 뭐도 알파도 뭔가 바뀌겠다, t가 어쨌든 영향을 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러므로 t랑 알파는 서로 종속 관계라서 우리가 양변을 음함수 미분법을 이용해서 미분할 수 있다라는 거지. 종속관계라는 말이 어려우면 그냥 아, t랑 알파가 서로 관련이 있구나 정도로 이해하면 돼.
자, 그렇게 되면 양변을 우리가 앞서 했던 방식으로 음함수 미분해 볼 건데, 일단 이건 곱미분이기 때문에 왼쪽부터 미분하게 되면 d알파 빼기 dt ln 알파 빼기 t가 지금 알파 빼기 t를 미분한 거야. 우리가 1부에서 했던 음함수 미분으로. 자, 그 다음 플러스 알파 빼기 t 곱하기 ln 미분하면 알파 t분의 1이 되는데 이제 속함수 미분했을 때 d알파 빼기 dt가 되는 거지. 는 0이 될 거야. 그리고 이걸 정리해보면 알겠지만 일단 얘는 약분이 될 거고 d알파 빼기 dt로 묶어서 ln 알파 빼기 t 플러스 1은 0이 될 거라서 우리는 둘 중 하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 d알파랑 dt랑 같거나 ln 알파 빼기 t가 마이너스 1이면 되는 상황인데, 만약에 ln 알파 빼기 t가 마이너스 1이 돼버리면 얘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거지. 그렇게 되면 알파 빼기 t가 이 식에서 뭐가 돼버려? 알파 빼기 t가 마이너스 1이 돼버려. 그러니까 지금 얘가 마이너스 1이 돼버리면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넘기면 알파 빼기 t가 마이너스 1인데 그럼 이걸 다시 ln에 넣을 수가 없으므로 모순이 발생하지. 따라서 ln 알파 빼기 t는 마이너스 1이 될 수 없는 것이고 결론적으로 d알파는 dt, 즉 dt분의 d알파는 1 혹은 d알파분의 dt는 1을 활용할 수 있으므로 이제 나머지 이 식에서 t값인 3분의 1을 잘 대입해서 이 두 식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음함수 미분법을 한 다음에 t는 3분의 1을 대입해주게 되면 문제가 풀린다라는 거지. 직접 해보면 어떤 식으로 풀리는지 알 수 있을 거고, 힌트는 요 위에 1번식을 미분하는 게 좀 더 간단할 거야. 음함수 미분하라는 소리였어. 자, 아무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금 푼 문제와 조금 시작의 결이 다르긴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1번식하고 2번식이 튀어나온다라는 거만 기억해서 이제 학습지에 있는 나머지 두 문제도 똑같은 구조니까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어. 자, 그래서 2부까지 해서 일단 음함수의 미분법 킬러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우리 다음에 이제 11월 초쯤에 역함수 미분법, 솔직히 나는 이번 수능에는 음함수보다는 역함수 쪽이 좀 더 평가원이 힘을 줄 것 같은데 뭐 이건 그냥 단순히 내 생각이고, 그래서 어쨌든 역함수 관련해서 11월 초쯤에 영상 찍을 테니까 그것도 한번 봐주면 도움 될 거야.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수고했어.